어제 잘 못 잤어? 그럼 좀 기대서 잘래? 야, 이거 아무나 해주는 거 아니다. 괜찮아. 시험 좀 못 보면 어떠냐? 야, 내가 책임질... 게. 사실 내가 너 가나해. 내 마음의 부드러움 한 조각. 가나. 가나로 말해요.
Taste that feeling. Feels good in my heart, in my soul when you're here right beside me. I don't ever want this day to end.
엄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And no one can stop me from the way I'm feeling.
짠.
Nothing could ever bring me down.
기억해. 꿈 같던 그 향기.
기억해. 설레던 그 향기.
그 향기가 아우라가 되어
아직도 품에 남아있다.
홀리데이 판타지.
Will you marry me?
매력적인 섬유유연제 아우라. 여기저기 피부 자극 잘들 숨어있네. 비프루브가 체크해줄게. 안은 덥고 밖은 춥고 밖은 덥고 안은 춥고 온도차로 망가지는 피부. 그냥 두면 되겠어, 안 되겠어?
비프루브 온도 극복 크림으로 피부 생기를 되찾자. 피부 자극 체크해서 프루브. 비프루브.
여기는 비프루브. 현재 피부 상태는 어떤가?
이게 얼굴이라고요? 아니, 이건 발 뒤꿈치 같은데.
경고, 온도 급상승.
어, 캡틴, 불이에요.
어, 뒤 봐봐, 뒤. 뒤를 돌아봐봐.
어우, 야, 히터 좀 빵빵하게 더 틀어봐봐.
어? 이야.
지금 한눈 팔 때가 아닌데.
대체 밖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따뜻해.
그만.
아.
자기야! 그만!
생활 속 작은 온도차도 피부엔 심각한 데미지를 주고 있어. 이런 피부 온도차를 극복해줄 솔루션.
환경을 체크해 더마로 극복하고 피부로 증명하는 비프루브 온도 극복 크림. Daily dermatology 비프루브.
어쩌다 이렇게 됐어. 너도 좀 써야겠다. 기억해. 꿈 같던 그 향기. 그 향기가 아우라가 되어 아직도 품에 남아있다.
아우라 홀리데이 판타지.
매력적인 섬유유연제 아우라. 기억해. 낯선 곳에서 맞은 아침에 꿈 같던 그 향기.
기억해. 수중.
그 향기가 아우라가 되어
아직도 품에 남아있다.
아우라 홀리데이 판타지.
Will you marry me?
매력적인 섬유유연제 아우라.
No one can stop me when I taste the feeling.
엄마와 아들이 가까워지는 시간. <laughs> 아침까지 잠을 거의 못 자가지고요. 사실 여기 애기들이 한번 보기 시작하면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이러니까 천만을 넘지. 응? 이야기로 천만을 움직이다. 카카오 페이지. 카카오 페이지에서 춤추는 프렌즈 이모티콘을 드립니다. 아, 이 캐릭터 볼수록 탐나는데. 영화로 만들면 천만 낼 것 같은데? 근데 여기 그런 이야기가 한두 개가 아니래. 그러니 천만을 넘지. 이야기로 천만을 움직이다. 카카오 페이지. 카카오 페이지에서 춤추는 프렌즈 이모티콘을 드립니다.
네. 이 피자를 영화로 표현하면 말이야.
Garlic beef와 honey roast햄의 단짠 케미가 클라이막스로 다다를 즈음!
반전.
Thin crust 사이 두 가지 치즈가 넘쳐 흐르는 거지. Double crust 치즈 melting 피자.
형! 형!
어.
형!
어.
개봉 박스.
한 번 더!
개봉 박스.
신나게!
개봉 박스.
아, 나 얘 왜 이렇게 웃겼지?
비행기 당연히 깎고 덩달아 호텔도 깎는 습관.
하나투어 앱을 한다. 둘, 항공권 끊는다. 셋, 호텔 할인 받는다. 여행 잘하는 습관 하나. 하나투어. 하나면 돼.
함께 하실래요?
Stay free forever, and be real together. No one can stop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코크플레이 앱을 다운받고 박보검과 함께 성화봉송 주자가 되는 기회를 잡으세요.
너랑 함께 뛸 생각하니까 심장이 두근두근.
안녕하세요. 부생 박보검입니다.
요즘 누가 자몽을 자몽으로 먹니? 자몽 소다로 먹어야지. 짠! 자몽은 맛있는 자몽 소다로 먹자.
자몽보다 맛있는 자몽, 썬키스트 자몽소다.
이름이?
썬키스트요.
좋아해 좋아해 그대를 좋아해. 용기를 내서 달콤한 고백할게. 널 사랑해. 좋아해 좋아해 그대를 좋아해. 용기를 내서 달콤한 고백할게. 널 사랑해.
널 사랑해. 피곤하고 뻑뻑하고 시린 눈. 원인 중 하나는 미세 손상. 이제 리안하세요. 피디알엔 재생 성분이 미세 손상 치유를 도와주니까. 원인 개선 점안액 리안.
누나, 또 밤샌 거예요? 누나, 폰 좀 그만 봐요. 이제 상처받지 말아요. 누나.
피디알엔 조직 재생 성분으로 눈 미세 손상 케어에 효과적이니까.
미세 손상엔 리안.
이번 피자 맛의 비밀은 뭐게요?
게.
그냥 게 말고 짠!
설마 꽃게? 꽃게! 리얼 꽃게살과 킹프론, 라클렛 치즈 소스까지 도미노 꽃게 on the 피자.
아! 응. 내 마음의 꽃게.
도미노 피자.
밥의 맛. 갓 도정한 쌀로 갓 지어서 갓 한 숟갈 입에 물면 Oh my God. 이야말로 밥 중에 밥. 이 갓한 맛 햇반. 갓 지은 햇반보다 맛있는 밥은 없다오. 밥보다 더 맛있는 밥? 햇반. 밥의 맛. 모락모락 밥향기가 콧속에 퍼지고 탱글탱글 밥알들이 입안에 퍼진다. 씹으면 씹을수록 단맛이 나 여기 있지 하며 고개를 내미는 이 맛. 햇반. 갓 지은 햇반보다 맛있는 밥은 없다오. 밥보다 더 맛있는 밥?
보검이의 가정식 맛집 탐방. 부대찌개로 소문난 집. 음, 의정부에서 먹던 그 맛이에요. 강된장 보리밥 맛집. 구수한 된장 맛이 일품. 콩나물 국밥이 맛있는 집. 국물은 시원, 콩나물은 아삭. 햇반 컵반 하나면 어디나 맛집. 가정식 전문 일 인 맛집 햇반 컵반. 불고기 달콤달콤 자꾸 땡겨요. 비빔밥이 맛있는 집. 나물이 완전 살아있네요. 햇반 컵반 하나면 어디나 맛집. 가정식 전문 일 인 맛집 햇반 컵반.
It feels good in my heart, in my soul when you're right here beside me. No one can
맛있는 코카콜라 두 가지 선택. 둘 다 너 마셔. 코카콜라. 부드러움이 필요한 순간. 부드러운 크레마 한 층의 차이.
부드럽다, 너처럼.
네스카페 크레마. 맛있는 코카콜라 두 가지 선택. 오리지널, 제로 슈가 두 가지로 즐기세요. 코카콜라.
Eider Film by Paolo Reali. Every moment of winter I photograph is in itself beautiful because it is a record of youth. Winter Lovers, Eider.
어? 아, 아깝다 보습. 온도차만 생기면 다 날아가잖아. 온도차를 잡아야 수분이 잡히지. 수분 꽉 잠금장치. 온도 극복 보습크림. 체크해서 프루브. 비프루브. 음악은 빌보드 차트, 영화는 박스 오피스, 요리는 미슐랭 가이드. 그렇다면 인기 있는 이야기 순위는 밀리언 페이지.
그런데 여기는 밀리언 페이지 작품이 오십 개가 넘는데요. 어디? 에이, 알면서. 기억 안 나요? 제가 밤새 보는 거기. 카카오 페이지.
Eider Film by Paolo Reale. For the youth, every winter brings a new story. Winter Lovers. Eider. Eider Film by Paolo Reale. For each shot, every youth in winter is beautiful. Winter Lovers. Eider.
치즈피자 맛은 왜 다 고만고만할까요? 고만고만한 치즈만 넣으니까. 이제 풍미 가득 달콤 치즈에 불맛 가득 grilled beef까지. 도미노 세븐 치즈 and Grilled Beef.
입맛만 높여놨네.
도미노피자. Feels good. 잡은 두 손과 코카콜라가 함께면 내 가슴도 뜨거워져. 이 순간 feel 함께 느껴볼래 together.
하나 되는 순간 더 짜릿해진다. 코카콜라.